박수영 의원이 원화가치 하락을 그래프로 체감시켜주는데 한번 봐보세요.
이재명 정부 원화 가치가 IMF 위기 때보다도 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원달러 환율이 1482원을 뚫어버린 최근 상황과 97년 IMF 외환위기 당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균 환율입니다. 지금이 IMF 외환위기 때보다 150원 가량이나 더 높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시작된 6월 4일부터 어제까지 평균 환율은 1,408원입니다. IMF 구제금융을 받던 1997년 12월부터 2001년 8월까지 평균은 1,253원. 구제금융이 본격 진행되어서 온 나라가 구조조정에 허덕이던 1998년 평균도 1,395원으로 지금보다 낮습니다. 즉 기업들 줄도산하고 유학생과 해외 주재원 줄줄이 귀국하던 당시보다 지금 원화 가치가 더 낮은 것입니다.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때보다 회복이 어려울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재 성장률 때문입니다. 1997년 당시 잠재 성장률은 6% 수준에 달했고 IMF 구제금융 직후에도 5%대를 지켰지만은 지금은 1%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는 없고 지금은 있는 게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반기업 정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업 겁박과 사학개미 탓을 당장 멈추고 폭망 경제정책부터 포기하십시오. 환율 방어한다면서 국민 노후자금도 건들지 마십시오. 국민과 기업은 이재명 정부의 만만한 호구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